깐새우장 4종 비교 리뷰, 초록햇살, 살맛나요, 씨푸드, 대천어가를 맛보며 각 제품의 특징과 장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새우의 풍미가 가득한 초록햇살 깐 간장새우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00g 넉넉한 용량의 부드러운 식감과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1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맛있는 새우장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입안 가득 풍미가 톡톡 터지는 살맛나요 간장 깐새우장 200g, 한 개를 4,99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새우의 감칠맛과 짭짤한 간장의 조화가 밥도둑이 따로 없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감칠맛, 씨푸드코리아의 먹기 편한 깐새우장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새우의 풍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35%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깐새우장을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대천어가 깐 새우장 2종. 지금 구매하면 14% 할인. 간장새우와 양념새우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무료 배송으로 더욱 부담없이 맛있는 새우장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훈훈수산 깐새우장 2종 세트. 놀라운 40% 할인. 신선한 간장 매콤 양념 깐새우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새우장.